여거 이 여기 어
여기, 여기만. 아몬드 같은?
아몬드에다가 뭘 부은, 아니 가루 같은 걸 부어가지고 하, 하, 음, 한
아몬 가루? 과자 같은 건데, 어, 여기 중에 매운 거와 달콤한 거와 그냥 매운 거, 살짝 매운
그 달콤한 거와 그냥 어 음, 와사비 맛이 나는 이게 있, 있거든요.
아몬드가 있어요.
그거를 어 복불복으로 삼아 어, 해볼 건데요.
그거를 복불복 삼아.
이제 해볼까요?
가위바위보 진 사람이 먹기.
콜?
아니, 아니 잠시만.
아니지, 다 먹.
가위바위보를 해보겠습니다. 가, 아니 먼저 하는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제가 일 등이네요.
안 내면 진 거 갈라봐.
아, 나 먼저.
이, 이분이 먼저 해야 되네요.
음, 저는 어, 요걸 고르겠습니다.
네.
빨리 쳐먹어.
아니야.
아, 너 먼, 음, 해, 빨리. 빨리.
삐리잖아. 남자는 인생이 한 방이야, 이 자식아.
자, 이제 저 먼저, 저 먼저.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아, 매워. 이거 많이 맵지 않은데,
이분은 매운 것이 거, 걸렸네요.
왜 많이 맵지 않은데 혀가 따갑고 코가 매워요.
와사비야, 와사비.
어, 문요.
그냥.
와사비 먹어.
들어주세요.
네, 이제 이분 차례.
아, 욕, 욕하지 마.
음, 냄새를 맡고.
삐리 이상한데? 바꿔, 바꿔, 아, 안 돼요?
안 되죠. 빨리 먹으세요.
아, 먹고 싶다.
아,
오, 이 냄새 좋아.
이제 먹도록 하겠습니다.
코 막고 눈 감으면은 아무 맛도 안 나.
하하하하.
매운 것이 걸렸네요.
<laughs> 이제 다음 차례. 자, 이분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음, 과연.
음, 맛있네요.
아, 진짜 단계 걸렸네요. 아.
진짜 아니면 단데?
어? 이분이, 이분이 맵지 않고 달대요.
단데? 처음에! 처음에.
그럼 저만 매운 건가요?
아니요, 이분 처음에 잘못했어요.
여기 아니라. 자, 두 판.
아,
두 판, 두 판.
아니요.
판이라고!
알았다고요.
자, 주먹 내세요.
저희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 아씨.
또 똑같은 순서네요.
아, 이제 또 제가 먹어야 되네요. 어, 전 무조건 큰 거. 큰 거.
자, 이 손에 흑염룡을 걸. 오케이, 이걸 고르겠어.
전 이걸 고르겠습니다.
아, 하지마.
자, 이제 저 먼저 먹, 먹겠습니다. 큰 거, 왕건이.
맛있네요.
음, 이게 살짝 매운 거랑 많이 매운 게 있는데 일단 전 매운 거예요.
<laughs> 뭐 어쩌라고.
네, 다음 분.
자.
자, 다음 분 먹도록 하겠습니다. 감히 가루를 털어내다니. 어떤가요? 또 매운 건가요? 맵답니다. 자, 이제 또 다음 분. 매워서 소리를 지르고 있습니다. 네, 진짜 다음 분.
저도 먹어보겠습니다. 음, 맛있네요.
아, 왜, 왜 저분만, 왜 이분만.
오, 얘만 맛있어.
이분과 저는 왜 안 되는 거죠?
음, 너무 맛있네요.
자, 이번에 좋아요와 구독!
좋아요, 구독!